Hola, sean muy bienvenidos a mi canal. 로마서 5장 15절에서 21절 말씀을 통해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행진, 이 말씀에 은혜가 넘쳐나기 바랍니다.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첫째 부류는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는 사람입니다. 둘째 사람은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사람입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5장 24절의 선포의 말씀이 바로 후자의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우리 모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죄와 저주와 죽음에서 해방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의 승리, 그리고 영원한 생명 부활체, 부활의 승리, 그리고 성령의 불같은 인도하심의 승리가 함께하는 우리들입니다. 오늘 로마서 5장의 말씀은 인류가 처한 절실한 필요의 문제 핵심을 말씀하는 성경 전체의 요약입니다. 신학자 리처드 니버는 그리스도와 문화에서 누구나 닮고 따라야 할 인생의 정도가 곧 십자가의 승리, 부활의 승리를 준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했습니다. 전생애 속에서 두 가지를 본받아야 한다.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앙이며 하나는 인간을 향한 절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우리는 이 절대 신앙과 절대 사랑 안에 공존하고 있습니다. 신앙과 믿음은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하는 고백은 절대적인 신앙입니다. 절대적인 신뢰입니다. 탁월한 물리학자 엘버트 아인슈타인은 인생에는 두 가지의 삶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기적 같은 삶은 없다. 그러한 삶입니다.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이다. 그러므로 모든 삶이 기적으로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나는 후자의 삶이다. 이것이 겸손의 능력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살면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행진을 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 키포인트로 첫째 키포인트는 왕의 선물로 행진하라. 은혜는 카리스라고 합니다. 은혜가 생명을 태동케 하고 이 생명을 사랑으로 인도하며 은혜가 우리 생명을 평안으로 보호하며 안전하게 해줍니다. 카리스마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으로 성경은 은사라고 했습니다. 카리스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한 겁니다. 이 은혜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카리스마틱한 성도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원천의 파워입니다. 살리는 능력이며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우리의 카리스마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이며 주권적인 압도적인 구원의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내적 파워, 카리스마, 이 은혜를, 은사를 가지고 걸어가야 됩니다. 행진해야 됩니다. 이 은혜의 역사가 축복의 삶이며 기적의 삶이며 선교의 삶입니다. 이 세상을 이기는 현장 믿음입니다. 내적인 카리스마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만진다. 하나님 나를 손잡고 있다. 하나님 나를 인도하고 하나님 나를 승리하게 한다. 하나님 나를 행복하게 한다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불같이 역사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세계를 살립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우리 가정을 살리고 자녀를 살리고 우리 이웃을 살리고 한국을 살립니다. 현장 믿음, 행동 파워는 바로 성령의 행동 파워입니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도와 행진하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의 파워풀한 선물을 가지고 행진하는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 안에도 두 종류의 성도가 있습니다. 한 성도는 체험이 없는 성도입니다. 말씀을 들어도 읽어도 체험이 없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실제로 그 말씀을 먹지 않는 체험이 없습니다. 말씀의 맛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의 삶이 어둡고 심령이 마비된 사람입니다. 둘째 사람은 체험이 있는 카리스마틱한 성도입니다. 지각을 사용하고 행동파 신앙입니다. 하나님과 행진하는, 대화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적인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항상 밝고 맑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파워풀합니다. 그리고 박력이 있습니다. 유명한 감리교 창시자 요한 웨슬레의 신앙 결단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않는 쾌락은 취하지 않는다. 그는 어느 날 굉장히 아픈 두통을 앓았고 타고 가던 말이 절뚝거리며 병이 들었습니다. 그는 자신과 말을 향해 하나님이 나와 이 말까지 고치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사람과 짐승을 못 고치랴 하면서 믿음의 말을 선포했습니다. 그 즉시 그렇게 아프던 두통이 사라졌고 절뚝거리던 말이 정상으로, 자기가 탄 말이 절지 않고 그대로 정상적으로 걸어갔습니다. 이 이적을 체험한 요한 웨슬레는 멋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감리교를 일으킨 창시자가 되었습니다. 이적의 경험, 체험도 의의 말씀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선물이 무엇입니까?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은혜의 선물입니다. 이 은사 카리스마가 범죄 파랍토마와 비교되었고 이 은사가 심판 크리마와 비교되었습니다.
은사는 값없이 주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은혜의 선물을 가지고 예수님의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고 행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모든 일생이 예수님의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고 행진하는 하나님의 멋진 가정, 하나님의 멋진 여러분의 기업, 여러분의 모든 인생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키포인트는 살려주는 왕과 행진하라. 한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왕노릇하리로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베드로는 성도들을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은 예수님과 행진하는 능력입니다. 은혜로 말미암아 왕노릇하게 하여 우리의 삶에 열매가 가득하고 향기가 가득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이 가득한 살아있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것은 그 생명을 enjoy, 즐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리는 것입니다. 열매 맺는 것입니다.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왕노릇합니다. 말씀으로 왕노릇하고, 할렐루야. 그리고 복음을 통해서 왕노릇합니다. 지체를 통해서 드러납니다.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현장 믿음으로 드러납니다. 하나님과 행진합니다. 그리고 살립니다. 치료합니다. 빛을 발합니다. 변화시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한 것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살려주는 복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살려주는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살려주는 능력, 기도로 사는 것입니다. 살려주는 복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살려주는 goodness로 기쁘게, 즐겁게, 행복하게, 멋지게 승리하며 기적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살려주는 예수님, 십자가의 승리로, 부활 승리로, 성령의 불같은 승리로 우리는 행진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기업에서, 삶의 현장에서 주님과 함께 행진하는, 살려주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살려주는 영, 예수님의 영, 성령님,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여러분의 눈을 통하여, 입술을 통하여, 얼굴을 통하여, 여러분 손과 발을 통하여, 여러분의 심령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살립니다. 한 사람의 의로운 행동으로 말미암아, 이 뜻은 곧 하나님의 부르심과 칭의의 행위입니다. 십자가의 승리입니다. 부활의 승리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이것을 다 가졌습니다. 그리고 누립니다. enjoy합니다. 그리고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생활에 옮깁니다. 현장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바로 살려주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행진합니다. 오늘 살려주는 영과 행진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키포인트는 왕의 나팔수로 행진하라. 인류는 죽음의 병에 걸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늙어서 죽습니다. 병들어서 죽습니다. 이 사망을 조장하는 것은 악령입니다. 악령과 이 사탄은 우리의 주적입니다. 우리 생명의 원수요 적입니다. 죽음을 왕노릇하게 하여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합니다. 생명이 왕노릇하는 이 결과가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 20장 14절에 사망과 지옥이 불바다에 던져졌다. 이 불바다가 둘째 사망이다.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는 사람들은 모두가 이 불바다에 빠지리라. 생명으로 왕노릇하는 나팔수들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 21장 4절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리니 다시는 죽음, 사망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다 사라져버렸기 때문이다. 요한계시록 22장 55절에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이 천국, 영원한 천국이 이런 것입니다. 신학적인 용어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부르신 이 선물, 바로 justification, 이 말씀으로 서서 성령으로 살아가는, 살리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행진이 드러나서 우리에게 sanctification, 거룩한 성화되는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요한계시록 말씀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Glorification, 바로 영화로운 저 천국의 영원한 삶을 세세토록 영원토록 살리로다. 영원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그러므로 믿는 우리는 믿음의 삶을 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나팔수로 빵빠레를 울리며 가정에서, 우리 자녀에게서, 우리 인생에서, 우리 현장에서, 저 세계에서 복음의 나팔수로 행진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행진은 정적인 믿음의 행진이 아니라 동적인 믿음의 행진입니다. 이 말씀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good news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리라. 생명의 왕노릇하는 이 결과적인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우리 가정, 우리의 모든 자녀들, 우리의 모든 기업, 우리의 모든 현장, 삶의 현장, 우리의 모든 목회 현장, 우리의 모든 선교 현장이 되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열매가 가득 넘치는 모든 삶의 현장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명의 왕노릇하여서 예수님의 지상명령, 예수님의 유언, 이 말씀이 응답되어서 내가 살고 내 나라가 살고 전 세계가 살아나는 역사가 항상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말씀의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의 열매가 우리의 삶의 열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께 드립니다. 우리 가정을 통하여, 기업을 통하여, 우리 자녀를 통하여, 우리 인생을 통하여 이 놀라운 열매가 가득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